여기는 경주 감포 척사방파제 외항에 자리한 갯바위입니다. 야마리아 필드 테스트로 활동 중인 이승호 씨와 경주 봄농어를 노리러 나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제 경주를 포함한 동해남부권 농어루 본격 시즌이 열렸습니다.
네.
예, 올해 지금 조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막 시작이 됐는데요. 전반적으로 설명 좀 해주시죠.
예전 시즌과 비슷한 시기에 나오기 시작했고, 뭐 서서히 마리수가 늘 겁니다. 잘 나올 겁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보면, 예, 카메라상으로도 보이지만 수심이 아주 얕고 간출려 그리고 독립여가 이렇게 군데군데 자리하고 있고 또 몰밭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이런 포인트입니다. 요 지금 척사방파제 외항 갯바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경주권의 봄농어 루어 낚시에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또 포인트 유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요런 경주 쪽에 요런 포인트 여건을 가진 곳이 많습니까?
네, 많습니다.
한 몇 군데만 좀 소개해 주세요.
감포 울산 쪽에서 올라오다 보면 감포 초입에 위치한 해녀 횟집 안쪽 고뿌리, 그 다음에 척사, 여기 오류해수욕장 돌아가서 해션 밑에 갯바위, 이렇게 감포권에 제일 대표적인 세 가지입니다.
지금 네, 뭐 경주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요 척사방파제 외항 갯바위도 마찬가지고 지금 수심이 아주 완만하다 보니까 좀 캐스팅 멀리 장타 낚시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요 우리 이승호 씨 같은 경우는 장타 낚시에 또 대가로 알려져 있는데 장타 낚시를 할 때 유의해야 될 거 몇 가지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를 들어 뭐 낚싯대 길이는 어느 정도가 좋고 루어는 무게는 어떤 게 좋은지. 예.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낚싯대는 9.5feet에서 9.7feet 정도 되는 낚싯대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보통 봄에 바람이 많기 때문에 바람을 이기기 위해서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sinking pencil을 많이 사용합니다. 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이승호 씨가 지금 필드 테스트로 활동 중인, 예, 마리아에서 나온 제품 맞죠?
네. 블스코드 슬림 V 타입.
V타입이고, 예.
네.
V타입 그리고 C타입이 있는 줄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아무래도 여기가 좀 수심이 얕고 이러니까 C타입이 천천히 가라앉는 C타입이 나을 것 같은데요.
물론 C타입도 사용하는데 개인적으로 바람이 심할 때는 V타입도 많이 사용합니다. V타입도 로드의 각이나 릴링 스피드를 조정을 하면은 표층에서부터 자기가 원하는 수심까지 카운트로 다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밭이라고 해도 꼭 C타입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같이 이제 이렇게 좀 맞바람 상황일 때는 어떻게 보면 원투성이나 정투성이 높다는 점에서 V타입도, 예, 괜찮을 것 같고.
V타입이 낫죠.
자, 요즘 또 옛날에는 뭐 동해안 낚시하면, 동해안 농어로 낚시하면 전부 다 이제 floating minnow를 많이 쓰는데 어느 순간 또 이렇게 펜슬 베이트로 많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가지고 계신 루어 중에 펜슬 베이트 비율이 한 어느 정도 되죠?
펜슬 베이트 비율이 거의 한 3분의 1 정도 됩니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높은 비율입니다.
네.
3, 4년 전만 해도 지금 대부분 이제 립이 작아서 이렇게 잠영 깊이가 뭐 한 1m가 안 되는 그런 floating minnow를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이 장타 낚시가 이 중요시 되다 보니까, 예, 원투성이 좋고 정투성이 좋은 펜슬 베이트, 지금, 예, 펜슬 베이트 사용 빈도가 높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또 궁금해할 부분이 복장이거든요. 예, 지금 이렇게 약간 수심이 얕은 곳까지 걸어가야 되는 포인트가 많다 보니까 이 복장을 잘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이 <laughs> 경주권 농어루어 낚시할 때 기본적으로 어떤 복장을 갖춰야 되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일단 지금 착용하고 있는 허리 이상의 웨이더, 가스 웨이더나 허리 이상의 웨이더 정도면은 원하시는 포인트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접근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꼭 웨이더를 착용하신 다음에는 구명조끼를 착용하셔야 돼요. 혹시 뭐 바람이 불거나 파도에 밀려서 넘어지게 되는 경우에 floating 자켓이 없으면은 물에서 상당히 위험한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꼭 구명조끼를 착용하셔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